너무 예뻐서 놀라면 안 돼. 지그재그 블프 직잭팟 추천템 2탄. 일단 니트 후드 네이비 컬러로 구매를 해봤고요. 너무 괜찮은데? 근데 이게 이렇게 단추를 채워서 입을 수 있거든요. 근데 단추 채우니까 좀 사람이 수상해 보이지 않아요? 뭐 정중한 변태 같아. 차라리 이렇게 풀고 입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. 품이 진짜 나한테 딱이다. 너무 크지도 않고 쪼이지도 않고. 단점은 살짝 따가워서 안에 티셔츠 같이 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. 핏은 진짜 예뻐. 같은 쇼핑몰에서 산 가디건. 이건 저한테 좀 작을 거 알고 샀는데 오픈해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. 디테일이 너무 예쁘더라고. 장가슴은 좀 딱 맞고 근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그렇게 막 작진 않다. 괜찮은데? 좀 부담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오픈해서 입을 것 같아요. 가디건 되게 사랑스럽지 않아요? 레이스 디테일도 예쁘고 소매 부분도 되게 귀여워요. 예쁜데? 잘 샀어, 잘 샀어. 이게 바지 부츠컷 데님인데 코듀로이 소재로 나왔더라고요. 워싱도 되게 예쁘죠? 사이즈 합격. 허리 진짜 여유 있어요. 이것도 핏 진짜 예쁘다. 루즈 핏으로 떨어지는 부츠컷이라 너무 예쁘고 색감도 유니크하고 핏이 너무 예쁘다. 코듀로이 소재인 것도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샀다. 이 바지 누가 찾았어? 다음 바지. 진짜 바지는 진짜 많은데 이런 톤의 바지가 없어서 한번 사봤거든요. 겨울에 막 퍼에 입어주고 꾸꾸 바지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. 맞다. 이 바지 너무 예쁘다. 이 바지도 허리가 너무 잘 나왔다. 뭐야? 감동이야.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히 여유 있는 스트레이트 데님이라 특유의 핏이 진짜 예뻐요. 이런 컬러 바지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상의 페이크 레이어드 티셔츠거든요. 평소에 입는 스타일이 아닌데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. 확실히 날씬해 보여요. 소매 기장도 마음에 들고 페이크 레이어드 티라 앞에 이렇게 셔링 잡혀있고 옆에는 민자예요. 허리가 굉장히 들어가 보여요. 마지막 이거 완전 내 스타일. 딱 이렇게 슬림하게 붙으면서 길게 떨어진 니트를 찾고 있었는데 사려고 보면 대부분 사이즈가 너무 작게 나온 거예요. 일단 신축성 진짜 좋고요. 몸에 적당히 핏대면서 긴 기장, 소매가 길어서 되게 여리여리해 보여요. 딱 이런 걸 사고 싶었어. 진짜 잘 샀어.